똑똑한 동물 top 십. 우리는 인간이 신의 가장 지적인 창조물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느끼고 생각하고 무엇이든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우리 인간들이 아닌 동물들도 지적이고 인간과 비교될 수는 없지만 그들 또한 많은 것들을 완벽하게 할 수 있다는 것 역시 부정할 수 없는데요. 지구상의 많은 똑똑한 동물들 중에 다른 동물들보다 더 똑똑하다고 여겨지는 동물들을 골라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십. 개미. 개미는 동물의 세계에서는 가장 작은 일원이고 큰 뇌를 가지고 있지 않지만 그들은 크기와 상관없이 매우 영리합니다. 개미들이 따르는 의사소통 시스템과 복잡한 사회는 매력적이면서 까다로운데요. 지구상의 인간 한 사람당 약 백오십만 마리의 개미가 있을 정도로 개미의 수는 많습니다. 개미는 거의 오천만 년 전에 농사를 지시 시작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잎의 균을 배양해 먹기도 하는 것이 곰팡이 농사라고 이름 붙여졌습니다. 또한 수천 미터의 길이의 집을 만들기도 하며 채집, 음식 수집, 신분체계 등 말을 하지는 못하지만 다른 많은 일들을 할 만큼 똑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구. 코끼리. 지구상에서 가장 큰 포유류이면서 가장 큰 동물 중 하나죠. 덩치에 걸맞게 가장 큰 두뇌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코끼리는 많은 종류의 소리를 흉내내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그들은 또한 먹이를 사냥하기 위해 숲에 많은 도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우 강력한 기억력을 가지고 있어 쉽게 잊어버리지 않는다고 하네요. 팔. 돼지. 돼지는 아프리카와 유라시아 대륙이 원산지이며 많은 연구에 따르면 이 세상에서 가장 지능적이고 똑똑하며 사회적인 동물 중 하나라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돼지는 인간이 먹을 수 있는 거의 모든 음식을 먹을 수 있으며 이것이 많은 의학적 목적으로 사용되는 이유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수많은 연구 보고서에 따르면 돼지의 지능은 인간의 세 살 아이 정도라고 하는데요. 그들은 의사소통을 위해 스무 가지 유형의 소리를 사용하며 집을 잊지 않습니다. 작은 새끼 돼지조차도 엄마 돼지가 사용하는 다른 소리를 통해 엄마 돼지가 말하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칠. 문어. 바다에 살고 있으며 무척추 동물인 문어는 훌륭한 사냥꾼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포식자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수많은 전략을 가지고 있는데요. 다른 생명체에게 발각되면 검정 먹물을 발산하고 몸 모양을 바꾸며 보호색을 띠는 종이 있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자신을 보호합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문어는 약 삼백 종에 달한다고 하네요. 육. 개. 개는 사람의 가장 친한 친구이며 매우 똑똑합니다. 그들은 다양한 트릭을 배우고 명령에 따라 반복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인간의 감정을 쉽게 이해할 수 있으며 사람이 원하는 것 또한 쉽게 알아채곤 합니다. 개의 지능은 품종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훈련을 통해 많은 활동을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 주인을 보호하려는 충성심 때문에 지능과 상관없이 사람들이 좋아하는 동물 일 위이기도 합니다. 오. 돌고래. 돌고래는 가장 친근한 동물 중 하나이며 거울에 비친 자기 자신까지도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똑똑하다고 알려졌습니다. 돌고래의 종류 중 하나인 보틀레노스 돌고래는 전체 동물계에서 가장 큰 뇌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그들은 인간이 바다와 관련된 많은 미스터리를 풀도록 도와주기도 합니다. 돌고래들이 잠을 잘 때는 뇌의 한 부분만 잠을 자고 다른 부분은 적으로부터의 위협을 감지하기 위해 깨어있다고 하네요. 사. 까마귀. 까마귀의 뇌의 크기는 인간의 엄지손가락 크기와 거의 비슷하다고 하는데요. 그럼에도 똑똑한 동물에 꼽히는 것은 까마귀의 체중에 비해 뇌의 크기가 작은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까마귀는 좋은 기억력을 가지고 있는데 어느 정도냐면 과학자들이 말하길 까마귀들은 각각의 인간의 얼굴을 기억하고 인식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신에게 해를 입힌 인간과 먹이를 주는 등 도움을 주는 인간을 각각 따로 기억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삼. 쥐. 쥐에 대한 실험이 많은 만큼 쥐에 대한 연구 보고서도 많은데요. 쥐는 우리 인간처럼 간지럼을 타고 자각을 하며 꿈도 꾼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쥐는 사교적이며 친근한 성격인데요. 햄스터 등 인간과 비교적 가까운 쥐들은 훈련을 통해 간단한 명령을 익힐 수도 있다고 하네요. 이. 앵무새. 앵무새는 주로 아열대지방과 열대지방에 서식하는데요. 여러분은 앵무새가 말을 반복해서 말하는 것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들은 주인의 가르침이나 혹은 주인이 규칙적으로 말하는 거의 모든 것을 쉽게 배울 수 있는데요. 영국에서 오십오 년을 산 최장수 앵무새는 평소에 잘 때 잘가, 안녕 또 봐, cheerio, bye, see you soon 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이 앵무새가 죽기 전날 밤에는 잘가, 안녕, cheerio 라고만 말하고 see you soon을 말하지 않았다고 전해져 화제가 되었습니다. 일. 침팬지. 똑똑한 동물에 대해 이 위부터 십 위까지는 논란의 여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조사든지 똑똑한 동물에 관한 조사의 부동의 일 위는 침팬지인데요. 외모도 인간과 비슷할 뿐만 아니라 인간처럼 생각할 수도 있고 그들끼리 의사소통도 가능합니다. 그들의 두뇌는 다섯 살 어린아이 수준으로 알려졌죠. 인간의 훈련에 의해 인간의 언어를 어느 정도 배울 수도 있으며 게임이나 수학을 하게 만들어줄 수도, 심지어 그것을 즐기면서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가장 똑똑한 동물 일 위는 늘 침팬지가 차지합니다.